얘가 지금 기본인 거고, 얘랑 얘랑 어, 세트. 오케이. 요거 이제 기본 오일리. 오케이. 요거는 egg hash. 어, 좀 더 비싼 거야. 자, 썰 때는 이렇게 종이에 싸서, 그렇지. 음. 요게 지금 팔천 원짜리 기본이야. 어, 기본인데, 어, 내용물 실해. 어, 일단 기대가 마땅 되네. 자, 천 원 더 비싼 거. 자, egg hash인지 뭔지. 자. 음, 뭔가 단백질이 더 풍부하고 계란 냄새가 확 나. 어, 오케이. 자, 이제 좀 먹어볼까? 음. 근데 프랭크보다 두 배 가격이잖아. 글쎄, 프랭크 두 개가 낫지 않나? 자, 요거는 이제 egg hash라고 조금 더 프리미엄. 자, 네. 맛이 풍부하긴 해. 음. 천 원 값은 더 한다. 음, 윙이지. 자, 오늘 오일리 이 차전, 그 다음에 뒤에는 프랭크. 자, 오늘도 요걸로. 음. 자, 오일리 기본 아보카도 프랭크. 자, 오늘은 실장이 잘라라. 자, 프랭크 치즈, 프랭크 기본.
네.
자, 아보카도 오일리. 자, 오일리 아보카도 단면이야. 음. 자, 오일리 기본. 오케이. 자, 이거 오일리 기본 팔천 원, 오일리 아보카도 구천 원, 프랭크 기본 사천 원, 프랭크 치즈 오천 원. 팍팍 먹어. 응. 얘네는 싼데 배달팁이 이천구백 원이네. 오일리는 훨씬 비싼데 배달팁이 천 원이야. 자, 음식값만 요 프랭크 팔천팔백 원이고 오일리 만 칠천 원이거든. 두 배 정도 되는데, 자, 내 돈 주고 먹는다면 실장
오일리 기본을 먹겠습니다.
먹고
저도 오일리 기본을 먹겠습니다.
넘버 투.
저도 오일리 기본으로 먹겠습니다.